안녕하세요. 나는 간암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간암 환우분들의 공통적인 증상 중 하나로 피부 가려움과 발진이 있는데요. 피부과에 가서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간과 신장, 당뇨 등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실제 K대학병원에서 피부과에서 원인을 찾지 못하는 환자 이백이십구 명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 열 명 중 여섯 명은 내과 질환이 원인이었는데요. 이번 시간엔 간과 신장 등의 문제가 생기면 왜 피부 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간과 신장은 우리 몸속의 노폐물 필터입니다. 해독을 하고 독소들을 배출하는데요. 간 기능이 저하되면 독소 제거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독소가 피하 조직에 쉽게 쌓이고 가려움이 발생합니다. 황달이 발생한 환자는 피부가 가렵습니다. 간세포암 중 담도 폐쇄가 발생하게 되면 절제술이 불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수분이 적을수록 담즙이 끈적해지고 배출하는 데 장애가 생깁니다. 혈중 빌리루빈이 원활하게 배출되기 위해서는 혈류량이 풍부하고 곳곳에 순환이 잘 돼야 합니다. 알부민을 보충할 수 있는 식이요법부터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을 돕는 운동과 온열요법을 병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장입니다. 만성 신부전증 환자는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가 가려움을 경험하는데요. 간과 신장 건강은 늘 함께 다니며 신장은 척추 양옆에 있습니다. 모세혈관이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사구체라는 모세혈관은 몸속 다양한 노폐물을 걸러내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소변으로 단백질이 배출되고 단백뇨가 됩니다. 간경변 환자는 크레아티닌과 비유엔 수치도 잘 점검해야 하는데요. 복수가 동반됐다면 오 년 안에 사십 퍼센트 정도가 간신증후군 발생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입니다. 환자의 체액에 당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도 가려움이 발생합니다. 당분은 히스타민이라는 염증 매개물질을 자극하는데요. 음식은 입을 통해 먹지만 우리 몸 안에서는 인슐린이 나와 세포에 딱 달라붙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하루에 나오는 소화액은 약 팔 리터나 되는데요. 그중 인슐린은 췌장에서 분비됩니다. 당지수가 급격히 오르내리는 식사나 과식과 공복시간 없이 무리한 간식을 반복할수록 인슐린 저항성은 점점 커져갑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